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입니다. 저는 신유철입니다. 자, 이 시간에는요, 이재명이 단식했던 이유가 드디어 나온 겁니다. 쌍방울 대북송금 관련해서 검찰 소환한다고 얘기 나온 뒤로 바로 단식을 시작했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아, 단식하다가 뭐 조사 받으러 가는 건가 싶었는데 단식을 핑계로 검찰 소환 조사를 거부를 하는 거였어요. 그 전에 자기네들이 검찰 컨트롤 한다고 검찰더러 이때 이때 소환해서 조사받자라고 했는데 검찰이 말 안 들었다고, 어, 검찰이 자기네 멋대로 어, 검찰공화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. 자기네 이재명 탄압한다. 근데 결국에는 검찰에서 준비가 돼서 그러면 이때 조사를 받으시는 걸로 하시죠 라고 일정 조율을 했는데 두 번이나 연속해서 빵꾸를 내더니 결국에는 조사가 아예 불발이 돼버렸습니다. 왜 그런가 했더니 지금 수원지검이 입장문을 냈습니다. 피의자 조사 절차가 이 대표의 불출석으로 무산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재명의 단식으로 피의자 조사에 지장이 초래됐다. 이재명 측에서 얘기했겠죠. 지금 건강상으로 많이 안 좋다. 어? 단식 때문에 건강상으로 많이 안 좋다. 지금 수사받으러 가면 어, 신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니까 가지 않도록 하겠다. 명분을 만든 거였어. 이재명이. 결국에는 갑자기 왜 단식을 했을까라고 모두가 갸우뚱했을 때 이 단식의 답은 검찰 조사를 피하기 위함이었다 라고 귀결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네요. <laughs> 결국에는 검찰 조사를 받지 않기 위해서 이 단식을 한 겁니다. 그런데 단식 때 어? 다 뭐 죽 먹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, 거기에 뭐 국을 먹었는데 거기 건더기가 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, 확실한 건 물이 앞에 있는데 텀블러를 따로 들어서 뭔가를 마셨다는 건 아, 물은 아니라는 거죠. 물은 아니고 호로록 호로록 뭔가 입모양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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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를 모아 먹는 입모양인 것으로 봐서 건더기가 있었다 는 것까지도 확인이 되는 거죠. 열두 시까지 집회를 한 다음에 국회의원들 하나 둘 이제 자리 뜨니까 본인도 집에 가. 아니, 본인은 거기 있어야지. 단식이 공식적으로 사람들한테 나는 밥을 안 먹고 있는 거라는 걸 보여주는 자리 아닙니까? 근데 집에 갔어. 집에 가서 뭘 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. 어, 몸이 힘들었는지 잠은 집으로 가서 잔 거예요. 이게 무슨 단식이냐. 보통 이제 이런 걸 두고 간헐적 단식이라고는 하죠. 간헐적 단식으로 인한 다이어트 뭐 이런 식의 비아냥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봐도 집에 가는 단식은 좀 처음 경험하긴 했습니다.
아니, 단식을 하러 집에 간다니. 너무나도 어, 희귀하지만 어, 집에 가는 단식을 보여준 이재명이 어, 계속해서 단식을 하는 이유는 뭔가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검찰 소환 조사를 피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을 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. 지금 이재명이 이렇게 나오니까 검찰이 입장문을 내서 야, 이재명 너 그래서 되겠냐? 이걸 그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지금 쌍방울 관련해서 대북송금 지금 이화영의 진술이 꽤나 많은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 들어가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. 심지어 검찰이 이재명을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전환을 했단 말이죠. 앞으로는 참고인 자격으로 가는 게 아니라 피의자의 자격으로 조사를 받게 되는 겁니다. 구속만 안 됐다 뿐이지 피의자 조사를 받는 건데 그 조사를 여러 번 요청했는데 거절하고 결국에는 불출석했다. 검찰도 답답하지, 이 정도면. 어쨌든 검찰에서는 이 대북송금건하고 백현동하고 묶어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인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 아마 이재명도 아, 본인이 구속영장이 발부가 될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감을 하고 있다는 걸로 보여져요. 그러니까 아, 이거 검찰 조사라도 가면 안 되겠다. 요거라도 늦춰야겠다 라는 생각이 든 거겠죠. 일단 검찰은 이재명이 빨리 와서 조사를 받아라 라는 입장이고, 검찰이 입장문을 내니까 이재명 측은 십일 일에서 십오 일 정도라면 출석 요청을 그때 한다면 요청에 응할 <laughs> 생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검찰을 자기 입맛에 맞게 쪼물딱쪼물딱 하고 싶은 생각이 너무나도 강한 거죠. 이재명 입장에서는. 어쨌든 길을 꺾고 들어가야 된다는 게 본인의 생각인가 봐요. 그게 되나? 죄가 있는데 어떻게 그런 것들을 암만 생각해도 그게 이해가 안 됩니다. 이재명의 마인드가 검찰을 자기 멋대로 쪼물딱쪼물딱 거릴 수 있다는 이 생각 자체만으로도 저는 이해가 안 되고, 원래는 이제 오전 열 시에 출석하는 거였는데, 그러니까 오늘 오전 열 시였죠. 그런데 지난 일 일까지만 해도 사 일 출석을 할게. 그런데 두 시간만 조사받으면 안 돼? 라고 또 조율을 했다는 겁니다. 두 시간만 조사받는 건 안 됩니다. 와서 제대로 우리가 준비한 이 내용에 대해서 다 확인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. 프로세스가 아니까 그거를 편법이 아니라 정식으로 다 해야 된다 얘기를 하니까, 아, 그럼 못 나가. <laughs> 그럼 못 나가. 단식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가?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고 결국에는 한 십일 일에서 십오 일 정도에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마음대로죠. 자기는 입맛대로 하겠다는 거야. <laughs> 검찰을 검찰을 뭘로 보고. 이화영의 말이 바뀌고 나서 이재명이 그만큼 아, 소가리를 하고 있다. 그리고 지금 뭔가 심적으로 쪼임을 받고 있는 게 분명하다. 요거 두 가지는 확실합니다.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어떻게든 이화영 혹은 이화영 부인을 만나려고 그렇게나 노력을 하고 전화통화하고 계속해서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려고 하잖아요, 민주당에서. 그러니까 민주당이 뭐 박찬대, 천준호 의원 계속 뭐 출석하라고 나오잖아요. 재판 관계자들을 자꾸 만나니까 검찰에서 경고를 주는 거죠. 그러면 안 된다고. 편법을 쓰면 안 된다. 그리고 이재명 단식하려면 제대로 해라. 사람들이 보고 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